뭐 못다한 얘기 있을 수 있습니다. 종합국감 때 한 번 더 나오셔서 그때 정리해서 어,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김규현 참고인은 여러 차례 제가 기회를 드렸기 때문에 진짜 딱 일 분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종호 대표의 브이아이피한테 얘기를 하겠다, 내가 괜히 개입해가지고 내가 후회가 된다, 이런 말을 들은 건 접니다. 여기 있는 송호종, 최태경 증인이 아니고요. 근데 이종호 대표가 안 나오고 이분들이 나와가지고 왜 이렇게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분들은 구명로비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최태경 증인은 특히 관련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해야 될 거는 이종호 대표한테 진실을 밝히라고 촉구를 하고 정부와 국회에다가 특검을 빨리 하라고 촉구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자료를 제공하고 수사를 해달라고 하고 있는데 수사가 안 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보니까 이분들이 삼부토건 사업 얘기를 한 거조차도 부정을 하고 기업 인수를 했었던 것도 부정을 하는 걸 보면서 제가 뭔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분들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보고 제보공작을 자꾸 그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얘기하시는데 그거 하면 특검하면 됩니다. 여당 의원님들도 오늘 공수처 무용론 공수처 폐지해야 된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럼 폐지하고 특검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반대를 하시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여기 오면서 금투세 폐지는 국민의 명령이라는 국민의 현수막을 보고 왔는데요. 금투세 폐지 여론이 사십 퍼센트 되고요. 채해병 특검 찬성 여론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됩니다. 채해병 특검은 국민의 명령이 아닙니까? 제발 좀 이제는 좀 이거를 작년에 특검했으면 특검이 한 삼 개월, 사 개월이면 다 끝납니다. 작년에 특검했으면 우리 여기서 이러고 있지도 않습니다. 제발 좀 마무리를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석준 의원님은 도저히 침묵하기는 어렵습니까?
하도 답답하고 화가 나서 그래요.
화가 나도
기회를 안 주시니까 지금이라도 좀 의사진행 발언 좀 기회 좀 주세요.
제가 매번 회의할 때마다 참 안타깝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